그건 치킨? 응. 정말 동영상이. 아, 치킨? 아니야. 아, 근데 맞아. 솔직히 습하지만 않으면.
응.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앙지은이 축하합니다. 네, 소원 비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그렇네, 불편해하네.
당신은 어디 올라가시는 거예요? 야, 우리 집에도 식탁에 안 올라가?
쭈르 쭈르 어머 쭈르. 모질이.
입 한번 찍어주세요. 다 훔치고 먹었어요. 아, 다 닦았어요.
죄송해요. 저희
아, 귀여워.
귀여워. 미친놈 아니?
아니, 사진이 이거라서 그런가 보다. 가로가 아니라 세로 버전이라 그런가.
가져가. 더운 날씨로 인한 어쩔 수 없어.
의자가 너무 많이 보인다. 지은 생일 진짜 축하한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생일도 축하하고 공무원도 축하하고.
그래, 인도 축하하고 내일 첫 출근도 축하한다.
희한하네, 딱 생일.
그래, 딱 생일 때.
뭐 생일 다음 날 이런 것도 아니고 딱 생일날.
이게 그게 있을 수 없는 건 확률적으로.
그래, 운명이다, 쟤는.
365분의 1이 곱하기 365 이렇게 이거는 확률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확률.
좋겠지 뭐. 응. 그래, 이건 진짜.
그냥 그런 것 같아서.
맛있다. 이렇게.
가지고 보고 가는 게 뭐, 자세 발차기 뭐, 팔 힘들 때는.
나 나중에 보내줘.
어, 이거 뭐야?
자다가 엉덩이에 부딪혀서 너무 시원하다.
아니다. 나 갑자기 너무 설레.
야, 그러니까 미친 거 아이가? 아니, 나 생각보다 너무 가까워.
그니까. 내가 열심히 찍을게. 그래. 그니까 무지개가 너무 예쁘다.
양손 머리 위로.
네, 일단은 오늘이 또 80주년 우리 광복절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누리고 있는 감사함을 이렇게라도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게 놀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껴서 이렇게 또 코리아.
아! 잠시만요. 대호 씨, 많은 분들이 네 알았답니다. 다시 한번 40대를 대표해서 이대호 선수만 소리 질러. 와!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른 음악이 다 시작되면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가장 큰 함성을 저에게.
아, 괜찮.
앵무새.